네, 안녕하세요. 감익는마을 조숙재.
장연우입니다.
네, 꽃마 만나서 반갑습니다. 레디 큐. 네, 꽃마 주민 여러분 안녕. 1월달에 놀러오세요. 나무의 색은 감 드릴게요. 홍시요. 물을 대니까 좀
꽃마에서 북한명물 가게를 운영하셨는데요. 이번에 어떻게 또 감까지 소개하게 되셨어요?
여기가 본래 제 고향입니다. 고향이고 감농사를 어릴 때부터 보았고 많이 지었고, 그리고 지금은 식초와 감을 주 그거로
네.
왠지.
아, 이런 거 좋아요, 저희는. 그리고
지금은 북한명물 가게를 하다가 지금 계속 하고는 있는데요. 소개는 해드리는데 지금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부모님 하시던 농사를 계속 저희들이 이어받으려고 와서 지금 농사를 겸해서 하는데, 이제 감이 많다 보니까 이제 식초도 담고 이제 감도 소개하고, 그래서 꽃마 주민님께 다시 감익는 마을로 선보인 다음 꽃마와 함께 또 다른 꿈을 꼭 이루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사랑합니다. <laughs> 결혼해서 오니까 감이 이렇게 많다는 걸 처음 알았고요. 결혼하고부터 감식초를 담아먹기 시작했는데 실제로 제가 이거를 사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거는 10년 전부터인데요. 그때부터 감식초를 이제 이렇게 연구하고 제품이 되면 어떨까 이렇게 많은 분들께 맛도 보이고 6년 연구를 하고, 그래서 지금 사업을 시작한 지는 4년이 되었는데요. 좀 남과 다르다면 감을 꼭 이렇게 세척을 한다는 거, 그리고 감 뒷면에 이렇게 다 일일이 손으로 씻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꼭지를 꼭 따내고, 그래서 맛과 향을 그대로 계속 유지하고, 보통 감식초의 산도가 2.6% 이상이면 법적 판매가 되지만 저희 감식초는 지금 4년 동안 계속 4% 일반 식초와 같은 4% 이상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가지고 식약청에서도 좀 궁금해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요 주막이 요렇게 생기는 다양한 모습으로 이렇게 주막이 이렇게 생기죠. 이거는 지금 또 안에 또 감이 지금 들어있는데 걸러지를 못해가지고 지금 여기 안에 지금 감이 이 밑으로 가라앉아 있어요.
음. 아.
지금 이렇게 걸러지 못해가지고 우리가 요런 것들은 지금 거의 다 지금 안에 걸러가지고, 예, 한번 살짝 떠보세요.
아.
이걸 걸러야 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못 걸러가지고
맛 한 번씩. 햇바닥만 살짝 대면 돼.
물 좀 하시면
맞으면 안 되고 독하니까.
음.
아.
약간 새콤 단맛도 약간 돌죠.
네. 네. 저는 제가 신 걸 좋아하는
이게
예, 새콤달콤 이제 신맛이 강하고 단맛은 조금 약하고
편이라서 좋아요. 네. 아까보다 더 진짜
이 색깔이 완전 다르죠?
색깔이.
빠르네요.
예.
네, 확 진해졌네요.
예.
아.
이쪽으로 요쪽에 조금 오래된 게. 요런 거는 이제 조금 오래된 거는 여기서 바로 뜨는 게 아니고요. 요래 한 개 한 개 뜨면 모든 게 또 색이 다 다르다니까.
네.
통마다.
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오묘한 맛들이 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아, 이게 진짜 재밌네요. 향이 진짜 느낌이 확 다르네요.
그러니까 이게
요거는 거의 3년이 다 된 거예요.
아.
속일 수 없는 게 이렇게 항아리니까 이렇게 되니까 1년이다 2년이다 이거를 속일 수 없이 계속 그래. 그 어떤 걸 열어봐도 저희 집에 와서는 그냥 열고 싶은 거를 이렇게 막 이렇게 다니다가 아무거나 이렇게 열어봐도 이렇게 가장 먹었을 때 일주일 이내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많은데요. 이게 좀 쾌변을 볼 수 있고 좀 이렇게 피로감이 좀 훨씬 덜하다는 거. 이 많은 일을 하고도 저녁에 이렇게 식초를 한 잔 먹고 일어나면 굉장히 가뿐하고 좀 힘이 생기고 이런 부분은 확실하고요. 이게 세수를 하다 보면 내 피부가 원래 이렇게 고왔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괜찮다는 것 같아요.
앞으로 꽃마에서 이루고 싶으신 꿈이 어떤 거세요?
너무 많은데요. 거기서 하나를 꼽으라면 꽃마처럼 주민들과 너무너무 열심히 해서요. 꽃마 주민들과 오래오래 함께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저희 감익는마을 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집에 오시면 또 힐링할 수 있는 방도 있고 하니까요. 오셔가지고 시골 체험도 하시고요. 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